여러분 지금 코인 답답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왜냐면은 비트코인이 거의 3월부터 시작해서 요 구간에서 박스를 치고 나서 살짝 밀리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한 달 가까이 바라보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아 진짜 이거 뭐야, 언제 지금 난리브루스 칠 거야 하시겠죠. 자, 그런데 제가 어저께 뭐라 그랬죠? 지금은 폭풍 전야 같은 시기다. 반감기 네 번째가 시작되고 나서 사람들이 눈치 보기 싸움을 하고 있는 도중이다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원래 이렇게 폭풍 전야에서는 조금 잠잠한 게 맞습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만 보면은 요런데요. 지금 알트코인 시총 차트를 바라보시면 알트 시총 차트 서서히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도 긍정적이죠. 이 알트 시총 차트도 이 구간에서 박스를 쳤다가 최근에 뭐 중동 이슈도 있었고 반감기 바로 직전에 조금 밀린 부분들은 있었지만 야금야금 회복해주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긍정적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을 너무 부정적으로 바라보실 필요 없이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약간은 쉬어가는 구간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코인을 계속해서 여러분들 바라보신다면 먹을 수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비트코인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지금부터 바라보셔야 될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 과거 반감기랑 지금 반감기는 제가 조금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과거 반감기 세 번의 패턴은요, 여러분 반감기가 시작되고 주르르륵 밀린 부분들이 있어요. 왜냐면은 채굴자의 입장에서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6.25개에서 얼마로 줄어들었죠? 3.125개 정도로 줄어들게 됩니다. 만약에 내가 비트코인 채굴하는 사람이야. 하마했는데 6.25라는 보상이 생겼어. 그런데 이번에는 3.125라는 보상이 생겼어. 당연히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사실상 메리트가 조금 떨어진다고 볼 수 있죠. 따라서 어느 정도 밀리는 부분들은 있는데요. 지금처럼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방어가 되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 두셔야 돼요. 그 이유는 뭐냐? 2024년 들어와서 생긴 비트코인 ETF 때문입니다. 그래서 채굴자가 매도를 하는 걸 이 ETF라는 명분으로 기관들이 싹 다 받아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장은 어떻게 됐죠? 반감기 전부터 계속 계속 야금야금 올랐었던 장이 연출이 됐고, 과거 1, 2, 3번의 역사적인 반감기 때와는 다른 네 번째 시장이 열릴 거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여러분들이 잡으셔야지 부의 추월 차선에 탑승하셔서 빠르게 부자가 되실 수 있다고 강조를 드릴게요. 이번 기회가 또다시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기회라는 걸 여러분들 생각해 두셔야 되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도 70거래일 연속해서 순유입 사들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ETF 중에 역대 10위, 정말 기록적인 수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계속해서 이렇게 기관으로서 가격 방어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흔들리실 필요 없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아서 헤이즈가 뭐라고 말을 했냐면 정부의 지출 증가로 인해서 화폐 가치가 하락하고 투자자들은 이 대담하게 암호화폐 자산을 매입해야 한다고 해요. 이 발언은 과거에 우리 돈나무 언니도 했었던 말인데 지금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것 자체가 이 화폐의 인플레 때문이다, 이런 발언을 했었어요. 이 아서 헤이즈는 2024년을 중요한 해로 뽑는데 여러 강대국, 특히 미국에서 대통령 선거가 치러질 것이기 때문에 민주당의 재선을 위해서 무슨 수라도 써서 공화당의 정책을 뒤집을 거다. 결론은 뭐냐면 지금 집권 여당이 정부 지출을 대폭 늘리고 명목 GDP 성장률을 높여서 쇠퇴하지 않는 것처럼 꾸미는 것이 정말 정말 쉬운 방법인데, 이렇게 되면 지출이 커지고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야 되죠? 돈을 찍어내야 됩니다. 돈을 찍어내면 찍어낼수록 어떻게 돼? 화폐 유통량은 많아지면서 가치가 떨어지게 되겠죠. 그러면은 화폐, 거기다가 비트코인을 비교를 했을 때 뭐가 더 가치로서 매력적이다? 비트코인이 더 매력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말을 지금 아서 헤이즈가 하고 있는 거고요. 요 주장에 대해서는 우리 캐시우드도 동의를 하고 있는 바입니다. 캐시우드 언니, 우리 돈나무 언니는 비트코인 52억이라는 발언까지 서스럼 없이 했었고요. 저는 사실 52억까지는 바라보지 않고 일단은 짧게 올해 무조건 2억 바라보면서 나머지 알트코인들 난리브루스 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따라서 여러분들 현재 너무 걱정하실 거 없이 담아가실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담아가는 전략, 그리고 단타 전략 유지해 주시면서 지금 시장 바라보시면 되는데 난리브루스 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바라보셔야 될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알고랜드입니다. 알고랜드가 지금 이렇게 난리 브루스를 치고 있는 이유는 일단은 헤데라와 조금 직접적인 영향이 있는데요. 헤데라가 어저께 그리고 오늘 얼마나 많은 난리 브루스를 치고 있습니까? 자, 지금 이틀 사이에 저가와 고가 기준으로 거의 100% 가까운 퍼포먼스 나왔고요. 오늘 딱 고점 찍고 나서 얼마나 밀렸죠? 거의 30% 가까이 밀렸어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헤데라한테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야 하시겠죠? 어떤 일이, 무슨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헤데라가 이 블랙록 이슈로 인해서 크게 급등을 하고 그게 결론적으로는 오해였다라고 하면서 급락이 나온 건데요. 헤데라가 자기의 이 트위터에 블록체인 거래 그리고 인프라 회사인 아첵스, 오너라와 함께 블랙록의 ICSUS, Treasury MMF 펀드를 토큰화한다라고 공유를 했어요. 따라서 블랙록과 뭐가 있네? 블랙록이 선택한 거야? 블랙록의 파트너사야? 라고 하면서 헤데라가 떡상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알고랜드랑 무슨 인연이 있냐면 과거에 이 헤데라가 알고랜드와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같이 협업을 했었던 이력이 있어요. 그래서 덩달아서 블랙록 재료로 비비면서 알고랜드까지 같이 올라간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 어쨌든 헤데라는 저런 해프닝이 있었다라는 거고, 알고랜드는 기가 막히게도 돈이 들어와 주면서 전부 다 빼지는 않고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패턴이 뭐냐면은 이렇게 바닥에서 갑자기 거래대금이 돈이 쫙쫙 들어와 주면서 터지는 건데, 일단은 저는 요 구간까지 내려와주면 한번 잡아볼 만하다고 생각해요. 어떤 관점으로? 단타 관점으로 잡아볼 만하다. 특히 알고랜드는 그냥 잡고가 아니라 2.8조 원 정도 되는 몸뚱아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여기 매물들, 요 물량은 어느 정도 털어냈어요. 그리고 현 구간에서 지지만 다시 한번 잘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이 구간 펌핑 나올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결론적으로 저 헤데라와 비볐던 저 재료 자체가 어찌 보면은 나쁘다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겠지만 재료 같은 것도 저는 지금 이 알고랜드의 재료보다도 지금은 이 거래 대금과 차트적인 관점에서 단타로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어떻게 대응해 주셔야 된다? 요거는 줄 때 먹고 나오는 전략을 기가 막히게 사용해 주시면 좋고요. 지금 주봉으로 봤을 때도 사실 매력적이죠. crypto winter였던 요 구간에서 바닥 찍고 level up, 다시 level down, level up, level down 되면서 level up을 다시 시도하고 있는 그런 구간. 사실 여기서 더 빠지면은 조금 매력도가 없고요. 지금처럼 거래대금이 터진 자리에서 들어가는 거는 좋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알고랜드 타점 좀 잡고 싶다 하신다면은 저 개인 번호 010-2488-3215번으로 알고랜드 종목 이름 보내주시면요. 알고랜드 어디에서 매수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 찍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우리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저한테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돈 들어온 타점을 저는 상당히 신뢰를 하고 돈 들어온 타점이 어떤 돈이다? 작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제일 큰 돈, 제일 많은 돈이 들어오면서 펌핑 난리를 쳤기 때문에 지금 같은 타점을 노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 구간 지지 잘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보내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단타 치고 싶으신 분들은 알고랜드라고 저한테 종목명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어떤 코인이냐면 업비트에는 없고요. 빗썸으로 조금 넘어갈게요. 일단 페페 코인입니다. 페페도 제가 오랜만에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지금 페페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다시 한번 칠 때가 됐어요. 과거 시바이누 같은 친구들, 시바이누, 도지 요런 캐릭터성 친구들을 무시했던 사람들도 있지만 어쨌든 장점은 뭐야? 요런 애들 탄력성이 너무나도 좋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과거라고 하기도 좀 그래요. 2월 달에 페페가 완전 초초 급등을 해주면서 퍼포먼스 만들어냈죠. 그래서 요 구간까지 뭔가 지지부진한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중동전쟁이 있고 비트코인 밀리면서 같이 밀렸다가 다시 한번 추세 전환에 성공하고 있는 그런 구간이고요. 제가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거는 요 구간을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돌파 관점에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단타 단타도 좋은데 스윙 관점에서 가져가시면 전 고점까지 한 40%, 30에서 40% 정도 되는 요 수익은 챙겨 나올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다시 우리 유행하는 시바이누, 도지 요런 친구들의 자금 유입이 다시 한번 시작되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빗썸에서 정말 매력적인 우리 페페 지금 구간에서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페페 타점 궁금하다 하신다면은 저한테 010-2488-3215번으로 페페 타점 또는 페페 이렇게 남겨주신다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페페 어디에서 매수해야 되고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말씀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그냥 어설픈 타점에 들어가서 윗꼬리에 콱 물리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세력 타점에 진입을 해주신다면 조금 더 먹고 나오기가 수월하다는 점 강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특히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페페를 핸들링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세력 지갑 주소를 트래킹을 하면서 이 페페의 고래 세력 지갑 주소를 트래킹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은 돈의 이동 경로, 세력들의 이동 경로를 파악한 그런 세력 타점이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요 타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개인 연락처로 페페라고 남겨주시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마지막 선물 공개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큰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에서는 단타면 단타, 스윙이면 스윙, 장기면 장기, 모든 전략들을 다 사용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올해 안에 100억 버는 게 꿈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우리 여러분들도 저와 꿈이 조금 같으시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을 사셔야 됩니다. 제가 적게는 10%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수익까지 가져가면서 계속해서 코인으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지금 이렇게 10년 한번 올까 말까 한 이 역대급 기회의 장에서 돈 한번 시원하게 벌어 가보시라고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제가 단순히 차트만 잘 봐서 이런 수익을 가져갈까요? 아닙니다. 저는 차트뿐만 아니라 시황, 매크로 환경, 그리고 시장이 돌아가는 트렌드와 흐름 모든 것들을 다 파악하고요. 그리고 단타를 칠 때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렇게 일분 거래량과 더불어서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어떤지, 업비트 거래소에서는 어떤 코인들이 지금 핫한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로 체크가 한번 끝났으면 차트와 종목 분석을 마친 다음에요. 세력들의 동향을 체크합니다. 코인의 장점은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이런 고래 세력들 지갑을 우리가 트래킹할 수 있다는 거겠죠. 따라서 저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을 벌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 검증한 뒤에 종목을 매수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실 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기가 막히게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됐다면요, 여러분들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런 세력 흐름을 포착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강조드립니다. 따라서 앞으로는요, 세력 노름에 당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리고 제가 콕 집어서 강조드리는 그런 코인 한번 사보시기를 바랄게요. 모든 분석이 완료된, 그리고 세력들이 정말 키를 꽉 쥐고 있어서 앞으로 정말 급등밖에 남지 않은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게 되면 앞으로 이렇게 빵빵한 수익률 챙겨가실 수 있다고 강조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수익률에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제 명함을 하나 띄워놨습니다. 010-2488-3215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이 연락처로 우리 여러분들이 나도 이런 코인 한번 사고 싶다, 나도 이렇게 수익 한번 내고 싶다 라고 요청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제 개인 연락처를 띄워놓은 거고요. 저한테 단타라는 키워드를 보내주신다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단타 코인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반감기, 비트코인 ETF, 이더리움 ETF, 미국 대통령 선거, 금리 인하 이런 모든 호재들이 즐비한 시장에서는요, 그냥 무조건 돈 벌 생각만 하셔야 돼요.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요. 올해는 돈 한번 제대로 벌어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런 생각만 해주시고 돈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우리 올해 안에 100억 벌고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런 역대급 수익을 원하신다면 하단에 보이시는 010-2488-3215번으로 단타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올해 안에 대출금 갚고 차도 바꾸고 집도 사보고 내 인생이 level up 될 수 있는 그런 수익을 여러분들 맛보세요. 단타 두 글자 잊지 마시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큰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